전국민 핸드폰 백과사전 스마트통신TV의 문PD입니다. 수험생 여러분, 수능 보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오늘은 바로 수험생들을 위한 통신사와 제조사에서 진행하는 다양한 수험생 프로모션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삼성과 LG 제조사별 이벤트와 SK, KT, LG 통신사에서 진행하는 수험생 이벤트, 지금 바로 확인해 보시죠.
문PD입니다. 제조사에서 진행하는 수험생 프로모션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삼성입니다. 삼성 갤럭시 아카데미의 갓스물의 수학행이라는 프로모션인데요. 갤럭시 핏을 증정합니다. 구매 기간은 2019년 11월 14일부터 12월 31일까지 구매한 고객이고요. 대상 모델이 있습니다. 노트 10, 노트 10 플러스, S10e, S10, S10 플러스, S10 5G, A90 5G까지. 네, 수험생 생년월일이 여기 정확하게 적혀 있네요. 혜택 신청 기간은 11월 18일부터 1월 31일까지고요. 참여 방법은 스마트폰의 삼성 멤버스 앱 혜택 탭을 클릭하고 갤럭시 핏 배너 클릭을 하고 멤버십을 동의하고 이벤트를 참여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로 갤럭시 스마트폰 플러스 노트북 동시 구매 특별 혜택입니다. 무선 이어폰인 갤럭시 버드를 증정합니다. 구매 기간은 11월 14일부터 12월 31일까지고요. 대상은 아까 말씀드린 갤럭시 모델과 동일하고 노트북 모델도 이렇게 정해져 있습니다. 아까 수험생 생년월일도 확인해 주시고요. 갤럭시 스마트폰과 노트북의 구매 경로 및 순서 제한은 없으나 두 품목의 구매 여부를 확인하기 위해 먼저 스마트폰 이벤트 신청하신 후 PC 이벤트를 신청해 주셔야 합니다. 신청 기간은 11월 18일부터 1월 31일까지고요. 갤럭시 스마트폰에서 신청하는 방법은 위와 동일합니다. 노트북은 삼성 PC 혜택 앱에서 특가 상품 자세히 보기를 클릭하고 갓스물 혜택 탭을 클릭하고 본인 인증 및 배송지를 입력하고 이벤트를 참여하시면 됩니다. 밑에 유의사항도 있으니 한번 꼼꼼하게 확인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제조사 두 번째로 LG입니다. LG는 V50과 V50S 수험생 특별 혜택을 제공하고 있었습니다. 수고했다는 수험표만 챙기세요. 신청 기간은 11월 11일부터 11월 30일까지고요. 대상은 V50, V50S 구매자, 구매 혜택은 카카오 프렌즈 액세서리 패키지, 넷마블 게임 아이템을 증정하네요. 카카오 프렌즈 패키지, 소비자가 5만원 상당, 보조 배터리 그립톡, 넷마블 인기 3종 게임 아이템도 이렇게 증정을 합니다.
이벤트 참여 방법은 스마트폰에 스마트월드 앱 내 기프트팩을 접속해서 사은품을 신청하시고요. 수험표를 인증샷으로 요 밑에 메일로 보내시면 참여 완료가 됩니다. 안내사항도 있으니 꼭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삼성이 이벤트로만 보면은 더 많은 혜택을 제공하는 것 같습니다. 통신사 첫 번째로 SK에서 진행하고 있는 수험생 프로모션입니다. 수능 끝 혜택 시작 2019 수고 영패. 그래서 영기프트 1020, 영페스타, 예비 영캠 100% 혜택, 티데이 수능 혜택 프로모션이 진행 중이고요. 영기프트 1020은 11월 14일부터 11월 27일까지 1020명, 00에서 02년생 기간 내 SK 신규, SK 기변 휴대폰을 구매하고요. 영플랜 라지 또는 5G 엑신 플랜 중 스탠다드 요금제 이상 사용, 이 세 가지를 다 만족을 해야 합니다. 위 조건 달성 후 영한동에서 3개 라인업 중 1개 선택 응모. 영한동은 이거 어플을 얘기하는 겁니다. IT에서 맥북 에어, 에어팟, 카카오, 스타일링, 여행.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IT에 맥북 에어를 내가 응모를 했으면 이 스타일링이랑 여행은 응모를 할 수가 없습니다. 네. 그리고 영페스타는 콘서트인데요. 2인 그룹 단위로 응모가 가능합니다. 12월 15일 워커힐 시어터에서 3시에서 7시 하는 콘서트네요. 예비 영캥 100% 혜택은 11월 14일부터 12월 13일까지 일정이 있고요. 예비 영캠퍼스 가입 고객입니다. 요거는 자세하게 좀 살펴보면 나를 위한 나만템이라고 해서 9개 제휴 혜택 중 3개가 선택 가능합니다. 롯데시네마 3,000원, 네이버 웹툰, 플로 이렇게 9가지 중에 3가지를 선택을 할 수가 있고요. 친구와 함께 받는 우정템이라고 해서 SK 수험생 고객 3명이 모이면 500개 그룹 선착순 제공으로 총 1,500명, 롯데시네마 영화관람권, 팝콘 이렇게 주는 겁니다. 티데이 수능 혜택은 T 멤버십 가입한 수험생 고객 수험표 현장 검증 11월 20일, 11월 27일 날 보시면 11월 20일에는 빕스 50% 할인, 힙합 페스티벌 80% 할인, 11번가 22% 할인, 11월 27일에는 롯데월드 자유이용권을 주고요. 팀 멤버십 컬처라고 해서 추가 할인 혜택도 증정합니다. SK는 이처럼 다양한 프로모션이 진행 중에 있고요. 특히 주의하셔야 될 점은 영한동 어플이 있습니다. 꼭 영한동 어플에서 이 모든 이벤트가 확인이 가능하고 신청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꼭 영한동 어플을 다운을 받아서 신청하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로 KT통신사입니다. KT통신사는 페스티벌과 멤버십 혜택으로 요약을 할 수 있겠습니다. 첫 번째로 KT 갤럭시 1상 이상 수능 페스티벌 해가지고 신청 기간은 19년도 11월 14일부터 30일까지고요. 갤럭시 S10 시리즈, 노트 시리즈 A90 가입하신 만 17세, 20세 고객님입니다. 당연히 KT죠. 당첨 발표는 12월 3일이고요. 100분을 초청해서 이렇게 어반자카파와 하는 미니 콘서트, 5G 체험 활동을 진행한다고 합니다. 유의사항도 이렇게 있습니다. KT 멤버십인데요. 우리 수험생들 꿀혜택 모두 받고 놀자 이렇게 돼 있네요. CGV에서 KT 수능생 콤보 무료 쿠폰 선착순 12,000명, 미니언즈 특별전 전시초대 총 1,000명, 네. 랄라블라 5,000원 할인 쿠폰 선착순 10,000명, 에버랜드, 제주항공, 야놀자 등 KT에서 제휴하고 있는 업체들에서 다양한 할인 혜택 및 무료 쿠폰을 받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LG U+입니다. U+ 2020 수능 프로모션인데요. 에어팟2를 무려 10만원을 할인해 줍니다. 2000년생부터 2002년생까지 아이폰 11 군, 프로랑 맥스를 포함해서요. 개통한 대상 중 선착순 5,000명에게 10만원 할인 쿠폰을 준다고 합니다. 모바일 TV VOD 쿠폰 3만원 쿠폰도 제공이 되고요. 대신 요금제를 좀 상당히 높게 써야 되네요. 지포스 나우 스팀 월렛 쿠폰, 스팀 월렛 쿠폰 2만원을 제공합니다. 또한 요금제의 조건이 있습니다. LG U+는 이렇게 요금제 조건이 붙는 데다가 2020 수능 프로모션이라는 부가 서비스가 있는데요. 꼭 그 부가 서비스에 가입을 해야 이 혜택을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 U+ 멤버십 수능 프로모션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랄라블라부터 CGV까지 다양하게 할인을 해주거나 추첨 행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세하게 멤버십을 살펴보면 U+ 멤버십 수능 프로모션, 수험생이 온다, 혜택 챙기러 온다. CGV에서 2020 다이어리 콤보 증정하고요. 네, 팝콘, 다이어리 이렇게 증정하고 4,500명 10개 점, 네, 한정이네요. 네. 랄라블라 색조 화장품 2,000원 추가 할인, 선착순 10,000명, 서울랜드 청소년 자유이용권, 대구 아쿠아리움, 부산 아쿠아리움 할인, 네, 이렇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삼성, LG 제조사와 SKKT, LG유플러스 통신사에서 진행하는 수험생 프로모션을 확인해 보았습니다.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면 중복 참여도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 삼성 노트10을 SK통신사로 구매한 경우 삼성에서 진행하는 프로모션과 SK에서 진행하는 프로모션 둘 다 참여가 가능하겠죠? 영상 하단에 각 제조사별, 통신사별 프로모션 URL 주소를 남겨놓겠습니다. 해당 홈페이지에 가셔서 자세하게 확인 후에 참여하시길 바랍니다.
작년까지는 수험생분들에게 20에서 25% 정도 요금 할인 혜택이 있었는데요. 이번에는 통신사 요금 할인 혜택은 아쉽게도 없습니다. 하지만 다양한 카테고리별로 여러 프로그램들이 진행 중이니 해당이 되시는 수험생분들은 놓치지 마시고 꼭 이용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더 유익한 정보를 가지고 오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가운데 구독 버튼 클릭 부탁드리며 좋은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뿅!